희망은 최악의 악이다. 니체는 말합니다. 희망은 모든 악 중에서 최악이다. 그것은 인간의 고통을 연장하기 때문이다. 충격적인 말입니다. 희망이 악이라니요. 그리스 신화를 보십시오. 판도라의 상자에서 모든 재앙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질병, 죽음, 고통. 하지만 상자 안에 마지막으로 남은 것이 있었습니다. 희망입니다. 제우스가 인간을 고문하기 위해 넣어준 것입니다. 왜일까요? 희망이 있으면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언젠가는 나아질 거야. 조금만 더 참으면 돼. 상황이 바뀔 거야. 하지만 현실은 바뀌지 않습니다. 희망은 미래에 집착하게 만듭니다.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행동하지 않고 기다리게 만듭니다. 그리고 고통은 계속됩니다. 니체가 반대하는 것은 수동적 희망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니체가 옹호하는 것은 능동적 의지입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받아들이며 그 안에서 창조하는 것입니다. amorFati운명애입니다. 일어난 일을 사랑하고 그것으로부터 의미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희망을 버리십시오. 대신 의지를 선택하십시오. 기다리지 말고 창조하십시오.